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허미노입니다. 제가 이 년 만에 노량진 컵밥거리 나왔습니다. 아, 가성비 끝판왕, 공부하는 학생들 그리고 노량진 주민들에게 저렴한 맛과 맛있는 음식을 제공하는 컵밥거리. 근데 제가 왜 나왔냐 하면 이 년 만에 물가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유동이 얼마나 많아졌는지 아니면 작아졌는지 보러 왔거든요. 여러분들 해외 팬들이 이제 with 코로나가 되면서 사실상 여행을 많이 올 수도 있거든요. 해외 팬들한테 우리 노량진에 그리고 한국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을 좀 소개시켜주고 싶어서 노량진 컵밥거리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가보시죠. 가시죠. 먹어야 될 거는 많아가지고. 떡볶이님은 떡볶이만 드시잖아요.
이 튀김도 카레 넣고 튀겨가지고 튀김도 맛있어. 일반 튀김 맛이 달라요.
어.
튀김도 카레 넣고 다 튀겨가지고. 노랗잖아.
음.
못하겠네. <laughs> 카메라 찍이라고. <laughs>
음. 맛있다.
저희가 유튜브에, 네이, 네이버 유튜브에 있잖아요.
와.
치킨 카레 떡볶이 도배가, 도배가 돼 있어요, 저희. 치킨 카레 떡볶이. 카레가 들어가 있으니까 치킨 카레 떡볶이.
음.
올해 공무원 시험이 다 끝났어요.
아, 아, 국물 좀 끝났어요?
예, 내년 삼, 그게 사람 더 없고, 그 더군다나 인강을 해, 인강. 한 오십 퍼센트 매출 떨어졌어요.
음.
작년 칠월 전반에 여기 막 줄을 섰는데, 줄을 섰는데, 유튜브 보고 애들이, 근데 주말, 요새도 주말에는 유튜브 보고 많이 와요, 엄청. 토요일, 일요일 날은 유튜브 보고 학생들이 엄청 많이 와요.
음.
유튜브 보고. 평일날은 장사가 안 되고, 요새는 주말 장사야. 여기 기름 묻는 시에도 모든 처음부터 시작, 다시 시작하니까, 그래서 유튜브에 그냥 땡기는 거예요.
음.
열심히 와가지고. 이거 문 여는 거부터, 문 여는 거 다 찍어, 문 여는 거부터 해서.
네.
중간에 찍고.
진짜 떡볶이가 되게 진해. 떡볶이 되게 진해요. 그 치킨 진짜 맛있다.
맛있죠?
어. 그리고 어묵이 좋은 걸 쓰시네.
어묵 국물, 어묵 국물도 진짜 맛있, 맛있어요. 먹어봐요. 한 잔만 마셔봐, 어묵 국물도. 거의 안 매워.
아, 양념도 많이 넣으시네.
이거.
아,
스무 개, 열 개는 뭐 기본적으로 먹으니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음. 이거, 이거 떡, 이건 치킨 떡볶이는 얼마예요?
그럼 오천 원.
요렇게 오천 원?
어, 싸죠?
어.
기본, 기본은 삼천오백 원.
치킨 카레 떡볶이.
기본은, 기본은 삼천오백 원.
음.
여섯 개, 치킨 여섯 개 나가는 거라고.
아.
오천짜리 치킨 열 개, 열 개, 열한 개 나가고.
음. 기본적으로 떡볶이가 맛있어요.
맛있죠?
네.
물에서 계속 하는 거야, 이거. 그 노량진은 이 직장인, 직장 같은 많이 먹는데 노량진은 학생들이 없어.
보통 이제 퍼졌으면 좀 그랬을 텐데.
근데, 하하.
음. 음. 요거, 요거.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노량진 컵밥 시장이 활기차게 사람들이 많아지고 그런 날이 오겠죠. 여러분들 오간의 팬케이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제가 먹었던 곳이에요. 햄치즈랑 슈크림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부대기 좀 여기까지. 아, 여기 팔천 원 처음에 사던 팔천 원, 팔천 원짜리. 이게 왕이모네 오천 원짜리예요. 오천 원짜리. 요거는 샀던 슈크림, 요거는 어, 햄 샌드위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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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와, 음, 와, 음, 요거는 내가 섞어 먹어야 돼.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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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음. 음. 어. 직원들, 직원들 거 사가고 싶다. 사갈까요?
어, 좋습니다.
어. 진짜 맛있다. 와. 와.
와. 또 여러분들 혹시나 한국 여행 오시게 되면 꼭 한번 들리셔가지고 맛과 멋을 즐겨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우리 영상에서 뵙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안녕. 감독님 잠깐 어디 간 사이에 <laughs> 쌀국수집 문 열어가지고 제가 개인 카메라를 켰습니다. 국물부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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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laughs> 음. 아, 감독님이 잠깐 우리 직원들 그 포장하는 포장하러 간 사이에 문을 열어가지고 급하게 어, 카메라를 켜고 먹어봤는데 역시 맛있었습니다. 아. <laughs>